거란. 자, 우리가 집중적으로 알아볼 얘기는 고려 거란 전쟁이잖아요. 그러니 이번 시간엔 거란의 성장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거란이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알려면 먼저 당나라의 멸망부터 살펴봐야 해요. 당나라, 보통 우리는 한국사에서 나당연합으로 많이 들어봤죠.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이 서로 대립하던 시절에 신라가 당나라랑 연합을 해서 고구려 백제를 무너뜨리고 통일신라를 세웁니다. 이때 등장했던 그 당나라가 907년에 멸망해요. 그런데 당나라가 멸망하고 바로 중국에 새 나라가 딱 세워진 게 아니라 여러 나라가 세워지면서 땅이 나눠집니다. 이때 가운데 정통 왕조를 잇는 국가가 하나 세워지고 그 주변에 여러 개의 나라가 세워져요. 근데 이 정통 왕조를 잇는 나라가 세워지고 멸망하고 그럼 또 다음 나라가 세워지고 멸망하고 이걸 총 5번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동안 주변에 있는 나라들도 세워졌다 망했다 하는데 이때 세워진 주변국이 총 10개였어요. 그래서 가운데 있던 나라가 5개, 주변에 있던 나라가 10개 해서 이 시기를 5대 10국 시대라고 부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중국이 통일되지 않고 나눠져 버리면 힘도 분산될 거 아니에요? 지들끼리 싸우느라 다른데 간섭도 못할 거고요. 그래서 이 중국의 힘이 약해진 틈을 타 급격히 성장한 나라가 하나 있었으니 그게 바로 거란족이 세운 요나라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거란이 어떤 민족이고 어떻게 이렇게 급격히 성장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거란족은 이렇게 지도를 펼쳐보면 한반도 위쪽에 요하강이라고 있어요. 많이 들어보셨죠? 다른 이름으로는 랴오허라고도 부릅니다. 이 랴오허를 중심으로 강이 이렇게 여러 갈래로 나눠지는데 이 중 하나를 시라무렌 강이라고 부릅니다. 이 시라무렌 강의 터를 잡고 살았던 유목민족이 바로 거란족이에요. 근데 그럼 유목민족이 뭐냐? 말, 양 이런 거 키우면서 한 군데 정착하지 않고 돌아다니면서 사는 민족을 유목민족이라고 합니다. 유목민족 하면 유명한 민족이 3개 있죠. 먼저 제일 유명한 몽골, 그리고 한국사에 자주 나오는 여진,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가 알아볼 거란까지. 얘네가 다 유목민족인데 서로 사는 지역이나 문화, 생활 습관 등이 달라서 이쪽 애들은 몽골족이라 부르고 이쪽 애들은 거란족이라 부르고 했던 거예요. 자, 근데 유목민족 하면 떠오르는 특징이 하나 있죠. 바로 말을 잘 탄다는 겁니다. 이 시대에 말을 잘 타는 능력은 굉장히 중요했어요. 왜 중요하냐? 영화 반지의 제왕에 나온 명장면을 하나 보시죠.
이제 아시겠죠? 기병은 보병에 비해 전투력이 월등히 높습니다. 게다가 이동력도 훨씬 높아요. 그러니 백성이 전부 말을 잘 탈 수 있다는 건 백성이 전부 강력한 군사가 될 수 있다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유목민족은 전투를 잘하기로 유명했는데 문제는 얘네가 부족 단위로 떨어져서 생활을 하기 때문에 연합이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네들끼리도 엄청 싸우고 주변국들이랑도 누구는 화친 맺고 누구는 약탈하고, 그러니까 각자 전투력은 센데 이게 막 나라를 엎을 정도의 힘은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다 그 유명한 칭기즈칸이 몽골민족을 통합해버리니까 그 힘으로 막 중국 먹고 유럽까지 다 휘젓고 다녀버리잖아요. 이거랑 비슷합니다. 당나라가 멸망하고 중국이 갈라져서 힘이 약해진 딱 이 타이밍에 거란에서 흩어져 있던 거란민족을 통합한 영웅이 탄생하는데 그가 바로 요나라 태조 야율아보기라는 사람입니다. 야율아보기. 야율아보기는 뭐 키가 9척에 힘이 장사라 300근짜리 활도 당길 수 있었다고 하는데, 그럼 키가 270cm에 180kg짜리 활을 당길 수 있었단 거니까 뭐 그러려니 합시다. 야율아보기는 부족장의 손자로 태어납니다. 그러나 어렸을 때 부족장이었던 할아버지가 피살당하자 아버지는 지 혼자 살자고 도망쳐버리는 바람에 할머니가 그를 숨겨서 어렵게 키워냈는데요. 성인으로 성장한 야율아보기는 중국 내 혼란을 틈타 자신과 반목하는 부족장들을 한데 모아 잔치에 초대하고는 그들을 모두 죽여버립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거란은 8개 부족의 연합으로 이루어졌고 그 연합에 맹주가 있는 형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야율아보기가 반대파 족장들을 전부 죽여버렸으니 그는 모든 족장들의 지지를 받아 맹주인 칸에 오를 수 있었는데요. 몽골의 칸처럼 거란도 우두머리를 칸이라 불렀어요. 그렇게 907년에 칸이 된 야율아보기는 이후 주변 지역을 점령하며 점점 세력을 넓히다가 10년 후인 916년 스스로 황제의 자리에 오릅니다. 마침내 거란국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죠. 황제에 오른 야율아보기는 곧장 다음 목표를 향해 움직입니다. 물론 사방으로 땅을 넓히려 한 것도 있는데 유목민족이 통합해서 나라를 세우면 결국 궁극적인 목표는 다 똑같아요. 중국 먹는 거. 그래서 야율아보기도 중국을 몇 번 쳐들어갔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작전을 바꿔요. 일단 주변 민족, 국가부터 정벌하기로 말이죠. 이게 여러 군데서 한 번에 싸우려다 보니 잘 안 되니까 잔챙이부터 다 치우고 제대로 중국을 치려고 한 건데요. 야율아보기의 첫 번째 목표는 몽골족이었습니다. 그는 서쪽으로 쭉 뚫고 나가면서 몽골족을 싸그리 치워버려요. 그런데 이렇게 서쪽으로 길을 뚫어놓으니까 이득이 하나 있었으니 바로 동서교역로를 장악하게 됐단 겁니다. 거란은 이 교역로 장악을 통해 경제적으로도 크게 성장합니다. 야율아보기의 다음 목표는 바로 동쪽의 발해였습니다. 거란은 서방 개척을 끝내자마자 바로 군을 돌려서 동쪽의 발해를 쳐들어가는데요. 거란은 925년 12월에 출격해 바로 다음 달인 926년 1월에 발해로부터 항복을 받아냅니다. 발해 국왕은 포로로 잡혔고 발해 태자는 수만의 난민과 함께 고려로 귀순해왔죠. 하지만 이때 거란이 점령한 건 발해 수도와 그 근처뿐이었습니다. 발해는 애초에 내분이 심한 상태였던지라 각 지방 세력들이 살아남아 이후로도 수십 년간 발해 부흥운동을 일으키며 거란을 괴롭혔죠. 아직 여진족과 고려가 남아있긴 했지만 이미 몽골과 발해를 복속시켰고 중국은 이미 분열해서 힘이 약해져 있고 한반도도 후삼국 시대가 열려서 자기들끼리 싸우느라 바쁘니 거란은 당시 동아시아를 통틀어 최강대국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야율요골. 거란 통일의 영웅 야율아보기는 발해 원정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병에 걸려서 사망하고 맙니다. 그러자 그의 아내가 잠시 섭정을 하게 되는데 그녀는 후계의 위험이 될 것 같은 장수와 부인들을 한데 모으더니 이렇게 묻습니다. 선황제가 그리우냐? 예, 그립습니다. 그럼 얼른 저승에 가서 선황제를 배워야겠구나. 하더니 이들을 전부 순장시켜버리는데요. 순장이란 죽은 사람을 기리기 위해 산 사람을 산채로 땅에 묻어버리는 걸 말해요. 그렇게 위험 세력을 전부 제거했으니 이제 후계자를 뽑아야 했는데 이때 야율아보기의 장남은 이미 어머니의 눈밖에 난지라 차남 야율요골이 후계자로 뽑힙니다. 그렇게 야율요골이 황위에 오르니 그가 바로 거란국 제2대 황제 태종인데요. 야율요골은 나라의 이름을 거란에서 대요로 바꿨는데 그 뒤로도 후대 황제가 다시 거란으로 바꿨다가 또 다시 대요로 바꿨다가 해요. 게다가 대외적으로는 막 같은 시기에도 스스로를 거란이라 했다가 대요라 했다가 하면서 둘을 섞어 썼기 때문에 사실 둘 중 뭐로 불러도 맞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냥 그때그때 입에 감기는 걸로 섞어 쓰도록 하겠습니다.
야율요골이 황위에 올랐을 때 요나라는 이미 동아시아 최강국에 올라 있었으나 아직 만족을 하긴 일렀습니다. 왜냐면 중국을 먹지 못했으니까요. 그런데 936년 요나라에 기가 막힌 제안이 하나 들어오는데요.